강풍이 불었지만은 뭐 사흘 내내 흔들림 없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어떻, 어떻게 하루를 보내셨는지.
어, 오늘 항상 아침에 숙소에 있는데 이제 은희 언니가 먼저 숙소에서 출발했거든요. 근데 오늘 바람 많이 분다 막 얘기했는데 진짜 오늘 이번 주 바람 제일 많이 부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시작부터 조금 어려움을 <laughs> 겪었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후반에 좀 더 잘 집중해서 뭐 숏 게임 너무 잘 됐어요. 퍼트가 너무 잘 돼서 이렇게 좋은 스코어로 끝난 것 같아서 너무나도 네, 만족스러운 라운드였고 내일도 잘 이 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십육 번 홀에서 이제 어프로치 성공하고 캐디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두 손으로 귀를 갖다 대는 세리머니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
어, 세레머니 아니에요. 오해예요.
그럼
캐디가 무슨 말을 했는데 뭐라고 했는지 안 들려가지고.
안 들려서 하신 거예요?
네.
그럼 십칠 번 홀에서는 엄청 긴 퍼 잡았잖아요.
네. 네.
그거는 한 얼마 정도 보고 왔죠?
거리요?
네.
그래도 한 십, 십, 한 삼, 사 미터 되지 않았을까요?
십삼, 사.
네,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
오늘 전체적으로 퍼팅감이 좋았어요.
네, 계속 퍼팅감이 좋은 상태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
오늘 바람이 많이 불었잖아요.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내일도 좀 비슷한 바람이 예보됐는데 어떻게 내일 준비하실 건지.
어, 모르겠어요. 그냥 오늘처럼 계속 바람 잘 읽어가면서 뭐 오늘처럼 뭐 롱퍼터에 조금만 운이 또 따라줘서 또 성공했었으면 좋겠고 또 오늘보다는 좀 더 찬스가 많이 왔으면 좋겠고 뭐 바람이 분다고 뭐 저만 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제가 원하는 대로 공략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어제 한식을 드셨다고 들었어요.
네, 삼겹살 먹었습니다.
삼겹살 드셨다고 들었어요. 그 여기서 어떻게 사다 드신 건가요?
네, 근 숙소 근처에 네, 마트에서 은희 언니랑 같이 장 보고 네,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나니까 고기를 먹었습니다.
오늘 저녁에도 드실 예정이십니까?
네.
네, 알겠습니다. 푹 쉬시고 잘 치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육 번 홀부터 팔 번 홀까지 연속 버디도 하고 어제와 같은 성적을 내었습니다.
네. 음.
오늘 어떤 부분이 잘 됐는지.
일단 전체적으로 볼 stroking이 굉장히 좋았었어가지고 오늘 솔직히 좀 어렵게 플레이 된 부분은 그린에서밖에 <laughs> 없었던 것 같은데 바람이 워낙 불다 보니까 어 이제 코스 공략하는 거를 굉장히 코스 완전히 왼쪽이든 완전히 오른쪽이든 에이밍을 좀 멀리 멀리 했어야 됐는데 계속 좀 그런 바람을 믿고 제 스스로를 믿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잘 돼가지고 오늘 좋은 플레이를 마무리하게 된 것 같고 또 오늘 어제보다 또 많은 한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정말 응원도 많이 해주시니까 덩달아 신이 났던 것 같아요.
십사 번 홀에서 퍼트가 길었잖아요.
네.
첫 퍼트 길고 두 번째 보기를 하고 십오 번 홀에 가서 이제 짧은 오른쪽 퍼트 하고 나서 이제 그던 번 세이브 하고 나서 이제 약간 한숨 쉬는 듯이 하면서 웃, 웃으며 넘어갔는데 좀 어려워서 그랬는지.
네. <laughs> 계속. 음, 네.
그냥 제가 좀 조절을 못했던 것 같아요. 빨리 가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럼 이거 끝나고는
<laughs> 아무래도 바람이 그린에도 영향을 있, 있다 보니까 어, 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계속 시-, 신경을 썼었는데 어, 조금 후반에 계속 뭔가 쫓아가야 된다는 느낌이 아, 좀 들어서 그런지 그런 계산에 좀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
두 번의 우승을 경험을 돌이켜봤을 때 내일 이제 어떻게 준비하세요?
오늘이 일단 바람이 제일 강한 걸로 예보가 되어 있고 내일은 오늘보다는 조금 나아질 것 같긴 한데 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, 이, 이 대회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한 홀에서도 다양한 상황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어, 일단 좀 안정적으로 제 플레이를 하, 하면서 좀 찬스가 오면은 좋은 그 찬스를 만들어내는 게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부터 가서 좀 퍼팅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이미정 등 이제 후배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응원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
어떤, 어떤 본보기가 되고 싶으신지.
글쎄요, 어떤, 음, 어떤,
선두도 이제 내려오고 있고 하니까 사실은 유에스 위민스 이후에 또 새로운 기회잖아요.
어떤 본보기라.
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으신지.
저는, 저는 글쎄요, 이렇게 제가 플레이할 때 벌써 십 년? 저 또한 이십 대 초중반 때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때 그 당시에는 저희 세대인 선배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 이렇게 투어를 뛰고 있는 후배들에게는 선배들의 자리가 좀 많이 필요하겠구나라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금 그 길을 열심히 가고 있는 친구들에게 먼저 왔던 선배로서 그, 어, 그냥 제가 열심히 하고 있으면 그 친구들이 보고 따라오지 않을까 생각해요. 그래서 어떻게가 아니라 저는 그냥 제 역할, 제 플레이를 또 열심히 하고 그냥 제가 선배, 제, 저 같은 선배가 있다는 거를 알려주면은 또 친구, 후배들은 그냥 힘을 또 받지 않을까요?
네. 아까 영어 인터뷰할 때 하늘에 계신 할머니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이제 내일 하루 남았잖아요.
네. 네.
어떤 모습 보여드리고
글쎄, 아직도 솔직히 돌아가시고 나서 더 바삐 다녀가지고 좀 실감은 많이 안 나고 처음에 돌아가셨을 땐 굉장히 슬펐는데 지금은 막 좀 나, 너무 정신없이 플레이를 하게 됐었거든요. 근데 진짜 계속 솔직히 솔직히 이렇게 큰 대회 와가지고 플레이하는 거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출전을 원래 하, 한 거였었는데 하늘에서 열심히 보고 계실 테니까 어, 열심히 잘 해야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. 네, 여덟 개, 보기 세 개, 오 언더파 육십칠 하셨습니다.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?
어, 오늘 바람이 다 그 일주일 중에서 제일 많이 벌어, 불어가지고 좀 쉽지 않았는데, 어, 어제 솔직히 샷감이 너무 안 좋았거든요. 그래서 끝나고 연습을 좀 하고 갔어요. 근데 그래서 그런지 좀, 좀 더 샷감이 더 괜찮았고, 그 무엇보다도 퍼터 마무리를 잘했던 것 같아요. 네.
어제 이제 점수를 잃었었잖아요.
네.
그래서 어떤 마음을 어떻게 다스렸나요? 경기 이후에?
어, 어, 물론 첫날에 열심히 벌어놨던 걸 다 까먹어서 속상했지만, 어, 이미 일어난 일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샷감이 안 좋았던 거 그냥 인정하고 또 그 캐디와 같이 함께 이제 스윙 교정도 했고 그냥 편하게 생각하려고 노력했어요. 네.
이제 보니까 이 번, 오 번, 십이 번 홀에서 점수를 좀 잃고 있습니다.
네.
어떻게 내일 이제 마지막 날이 남았는데 어떻게 뭐 매니지먼트를 바꾸실 예정인지.
네. 아, 이게 쉽지가 않아요. 그 이 번 홀 같은 경우에는 그 벙커가 중간에 있어갖고 제가 드라이버를 못 치거든요. 그러면은 쓰리우드를 쳐야 되는데 쓰리우드를 치고 또 쓰리우드를 쳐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캐디, <laughs> 캐디 아저씨한테 내일은 무조건 파 아니면은 더 좋은 스코어를 잡겠다. 근데 매니지먼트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. 벙커를 넘길 수가 없기 때문에. 네.
이제 뭐 끝났으니까 연습 오늘도 뭐 교정을 하실 예정이신가요?
오늘은 퍼터 조금 하고 샷은 안 할 것 같아요. 오히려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어, 그게 더 도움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. 네.
네.
코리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